자연환경에서 재배되어 세계에서 인정받는 고려인삼. 사람이 돌보고 자연이 만드는 고려인삼으로 건강을 담아 정성으로 감동을 포장했습니다. 하레마리 천녹 홍삼골드, 홍삼 판타스틱 로얄. 첨단 자동 생산 시스템 구축. 철저한 설비 검사 및 품질 관리. 아이에스오 표준 규격에 따른 포장 관리. 원재료 분석을 통한 안전검사. 성분 분석을 통한 기능성 검사. 사에서 육 년근 인삼을 엄격히 선별하여 제작. 지알에이치 투 및 말톨과 같이 인체에 유익한 여덟 가지의 성분들로 구성. 흡수력이 뛰어나고 소화율이 우수합니다. 국내산 홍삼 농축액 함유. 국내산 생녹용 함유. 각종 한약 성분 함유. 각종 비타민 함유. 국내산 인삼 열매 농축액, 헛개나무 열매 농축액, 국내산 벌꿀. 특허 현황, 인증 현황. 하레마리 천녹 홍삼골드, 홍삼 판타스틱 로얄. 사람이 먹어야 하기에, 고객이 믿고 사야 하기에 정직한 제품 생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직의 힘을 믿습니다. 하레마리.